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슈퍼 마라톤 나왔다 해서 Let's go! 그렇습니다. 바로 슈퍼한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된 슈퍼 마라톤 출시, 실버 기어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저씨 들어가고 실버 기어에서 슈퍼 마라톤 지금 십 회 뽑기가 이거 지금 저걸로 사는 거였었나요? 오만 개? 오만 개면은 백 개 바로 사용. 이러면은 열두 번 돌릴 수 있죠. 빠르게 훅훅 가봅시다. 슈퍼 마라톤 오라, 슈퍼 마라톤 고글, 열두 번 마지막 슈퍼 마라톤 스티커, 슈퍼 마라톤 나왔습니다. 영구고요. 지금 열여섯 번 돌려서 받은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번 더 하면은 스키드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돌려보죠. 이거 어차피 케이콘이라서 부담이 많이 없고 지금 남아 돌기 때문에. 오케이, 요렇게 하면은 열일곱 번 하면은 스키드까지 다 얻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안 타볼 수가 없지. 아, 일단 한번 웃어주고 좋았다. 그러면은 여기서 슈퍼 마라톤 어... 액세서리부터 일단은 슈퍼 마라톤 스킨을 껴주고 번호판은 한결같은 남자입니다. 디즈니 번호판에다가 이렇게 하고 레벨은 자연스럽게 오 레벨로. 오케이, 십, 십, 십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느낌상 게이지가 좀 후달릴 것 같은데 보시면은 이게 숫자로 표기가 안 돼가지고 좀 보기가 힘들거든요. 게이지 지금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준수한 것 같습니다. 부스터 시간이 약간 좀 딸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요 느낌으로 가면 되고, 일단 커스텀에서 컬러를 좀 바꿔야 되겠죠. 어, 일단은 기본 사운드로 가고 스티커도 되며 페인트는 기본 페인트 요렇게 빨간 색깔 이쁘네요. 빨간색 파란색 좀 이쁜 것 같고 페인트 블랙 아니면 옐로우로. 옐로우 좋다. 어, 이거 옷에다가 이거 딱 어울리는데요? 나이스. 자, 그러면은 요즘에 티어를 야금야금 좀 올리고 있는데 어, 이거 어떻게 보면은 약간 테드만의 불만일 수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일 끝나고 이제 조금 쉬면서 게임을 하려고 하면은 저녁 열두 시나 새벽 한 시인데 이게 한 시에 종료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애매하더라고. 좀 뭐랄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즐기다가 게임을 못 돌리는, 새벽 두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는 못 돌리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데 신규 맵은 잘 못 도니까 다 캔슬 놓도록 하겠습니다. 맵이 조금 어려워진 것 같다 뭔가? 기타 랜덤? 아, 빌리지 남사는 아니 이 맵은 못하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뭔 차냐 이거? 아, 이거 슈퍼 마라톤은 저밖에 안... 아, 이마트 끌고 왔어? 허허, 이거 수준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고 진짜. 소리는 일단 좋아 내 스타일. 어, 이거 아오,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느낌 좋아 지금. 그래, 이 사운드 느낌이지. 제가 좋아하는 사운드 느낌. 인코스 기가 막히게 타주고 나이스. 뿡뿡이. 아, 왜 이 느낌의, 아, 팀들 이 느낌의 좋은 차량은 좀 왜 안 나오지? 느낌이? 사운드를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지가 않은데. 인코스 나있다. 오케이, 살짝 틀어졌고. 저 우리 편이죠? 오케이. 그래 빨아주고 사고 안 나게 조심조심. 옆에서 그래 빨아줄게. 아, 살짝 떠가지고. 아, 이러면 내 일 등? 아, 아 부딪힐 것 같아서 드레, 아, 그거 안 했는데 다행이네. 조심조심, 우리 편 조심조심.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편 다 잘하셔가지고 지금 일, 이, 삼, 사 미쳤고. 어, 여기 티어에서 일, 이, 삼, 사 하기 쉽지 않은데 못하는 분들이 한두 명씩 꼭 계시거든요. 빌리지 남사는 이제 너무 쉽다. 이 조금 길어가지고 그 일구, 일구팔사인가? 일구팔 뭐 비행기 정류장인가? 거기는 너무 길어서 좀 짜증나는데 남사는 적당하네. 오케이, 인코스 나있다. 아, 진짜 베이비. 아, 우리 일 등분이 너무 잘하네. 마음에 쏙 드네 아주 그냥. 아, 여기서 무리하지 말고 한번. 좋습니다. 후! 야, 우리 일 등 너무 잘했어. 야, 차 뭐냐? 일 분. 어, 카오스 인정. 어, 뭐야? 이마트야? 아닌데? 이마트로 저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속도가? 햄토리. 일 등분 햄토리. 오우! 소리 뭐야 이거? 어, yes. 어, come on. 오, 베이비. 어, 어. 후! 어, 햄토리 좋았어. Yes. 뭐야? 갑자기 끊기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브금 신경 안 쓰냐고. 아, 햄토리님 이마트 카트 아니었고 파라곤이었네요 지금 보니까. 자, 이러면은 좀 빡센 거 자신 없는 거 차이나 등방 경주의 밤. 어, 저 캔슬 없고. 빌리지고가 한번 떠라. 아, 아니 왜 나 혼자 할 때는 어려운 맵 많이 뜨더니 왜 방송만 찍으면 이렇게 쉬운 맵만 뜨냐 진짜. 오케이. 어, 파라곤 있다. 좋아, 잘 걸렸어. 슈퍼 마라톤 지금 하나 둘 셋 세 명 정도. 어, 여기 뒤에가 좀 뭔가 견인차처럼 되어 있다? 레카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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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좀 골라. 오케이. 이거 타니까 옛날에 핑코 느낌 나는데요? 타주고. 인코스 지렸고. 아, 아, 아. 근데 지렸고. 아, 이거 부댄다, 부댄다, 부댄다. 아, 부댄다, 부댄다, 부댄다. 아. 어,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따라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팀들. 아, 씨. 진짜 요걸로 승부 많이 갈리던데. 오, 달 뻔했다. 와, 인코스 뭐? 좋았고. 근데 빨아줘야 돼, 지금.
느낌 왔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방금 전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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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하, 와, 와, 와. 우리 팀이었나 방금? 아닌데? 살짝 말리겠어. 좋았어. 느낌. 오케이. 스무스하게. 좋았고. 될 것 같은데 드랩 빠르면 충분히 슈퍼 마라톤이면은 인코스 나 있다. 아니 형님 같은 편인데 너무한 거 아니요? 일 등 잡아야 돼 지금. 부스터 좀 딸릴 것 같다 느낌이. 아, 좀 딸리는데? 하나가 지금 부족한데? 이거 지금 하나로 못 갈 텐데! 아, 큰일 났다 이거. 하지만 마라톤 부스터 게이지를 찍어줘서 그런가 뭐 그렇게 안 차는 듯한 느낌은 아닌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기회 왔다 이거. 기회 왔다 기회 왔다. 이거 타야 돼 이거. 오케이. 우리 살짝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트랙거리 됐어요 지금. 나이스. 슈퍼 마라톤이니까. 트래퍼타! 나이스! 어 베이비. 좀 된다. 됐고. 으이샤. 일 등만 박아라 테드야. 그렇지. 이거지. 이게 슈퍼마 어 드랩. 어 되나요 일 등? 후! 이거지. 일 사면인 잠깐만. 우리 편 상태가? 아씨. 개열심히 해가지고 들어왔더만 진짜. 아, 이, 삼, 사 실화냐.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첫 판이랑 느낌이 너무 다른 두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세 번째 가보자. 아, 빡센 맵이 두 개나 나왔네. 아, 나 둘 다 싫은데. 맵 길을 몰라가지고. 오케이, X. 아, 아, 그나마 이거는 다른 거보다 조금 알긴 하는데. 가보자. 아, 이게 그 빌드대로 가는 건 진짜 빡세더라고요. 막 박으면서 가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오우, 빡셌다. 이렇게 따고 여기서 그냥 안 쓰고. 잠깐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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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아하, 사고 많이 났네. 아이고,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래도 이렇게 박았는데 사 등? 나이스. 여기 여기 부분이 좀 빡세더라고. 네, 저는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엄청 잘 도는 맵도 아니기 때문에. 아, 아, 떨어지면 안 돼. 근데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끝이야. 좋았어. 오케이, 이 느낌이지. 야, 오늘 팀은 작살난다 테드야. 어, 나이스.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았거든요. 아, 어, 내 성격에 브레이크란 절대 있을 수가 없는데. 아, 아, 이거.
하나. 나이스. 또 잡아. One, nice. 그렇지. 그렇지. 자존심이 이제 슈퍼 마라톤인데, 어? 나이스. 좋았다. 어, 이거 뭔가, 뭔가 방향이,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이렇게 따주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진짜 오랜만에 뛰는데 뭔가 되는 듯한 느낌. 여기, 여기서 이거였나? 어, 나이스. 어, 긴장돼. 어, 여기서 한 번 더 역트. 까비. 좋았어. 살짝, 나이스. 하나 채워줬고. 아, 우리 편이네. 나는 적인 줄 알고 멘트 안 치고 원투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나이스. 좋았고. 후! One, two, three 좋습니다. 야, 오늘 팀은 좋다. 뭔가. 좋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아하하하. 플리즈 안 캔슬. 고가의 질주. 아, 기타 랜덤이 은근히 되게 많이 나오는구나. 아, 아, 야, 이거 그냥이가 일 등이야? 일 분 삼십팔 초? 지렸고. 아, 나 이 맵 어렵던데. 이 맵도 확실하게 좀 연습을 해야겠죠? 이건 무리하지 말고. 오케이, 올라가줬고. 여기서 미리 좀 깎아야 돼. 이렇게. 오케이, 좋았고. 인코스. 어, 한번 그냥 끝이만, 끝이만, 끝이만. 어, 여기서 요렇게. 아, 아, 괜찮아. 빌리지 고가라고 생각해, 테리야. 야마, 오케이, 모박 나이스, 합격. 여기서 드리블로 이걸 들어가야 되나? 어, 아니 화면이 왜 끊겼어? 아, 방송사고 지렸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이게 이게 장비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유독 그러더라고요. 끊기기 때가 여기서 확 꺾어야 돼. 으쌰, 그렇지. 아, 아, 아니 이걸 정면에 박으면 어떡해. 진짜 실화냐고. 아하, 이거 무조건 올라가야 돼. 아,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래도 아우, 이게 안 돼버리네. 이게 안 들어가시네. 괜찮아, 괜찮아. 됐고, 얘 실수했고 이상한 데 가고. 왔다, 테드야. 기회 왔다. 인코스 돌아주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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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터치 터치. 오케이 오케이. 속도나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 와, 이게 되네. 오케이. 일단 잘하면 잡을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인코스 작살나게 터지면은 쌉 가능? 아, 아, 이걸 박아버리네. 아, 까비 까비. 확 깎아. 아, 나쁘지 않게 했는데. 아, 최근에 한 것 중에서 이 등?
야야, 방금 전에는 팀운이 되게 좋았는데, 아, 요번에는 팀운이 좀 안 좋네요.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 같은데 느낌이? 아, 이렇게 해서 티어 언제 올리냐 도대체. 자, 이렇게 해서 슈퍼 마라톤 한번 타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코인 모으시는 분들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저는 뭐 테스트하기 위해서 샀지만 어, 충분히 괜찮다고 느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모든 게임들은 스펙이 좋은 아이템을 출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죠? 뭐 어쨌든 패스!